사람이 진정한 깨달음을 얻으려면 어떤 경험을 해야 할까요? 첫째, 만약 당신의 여건이 평범하다면 결혼을 일찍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늦추라고 말하지만 만약 특별한 돈벌이 기회가 없고 평범한 직장인처럼 살아갈 가능성이 크다면 일찍 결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돈을 벌지 못하고 가정도 이루지 못하면 선택의 폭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둘째, 주변의 진짜 부자들을 관찰해보면 그들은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굳이 지적하지 않고 가르치려 들지 않습니다. 그들의 지식과 경험이 상대방보다 뛰어나다 해도 충고를 하지 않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람을 설득하는 데는 에너지가 소모되기 때문입니다. 낮은 감정지능을 가진 사람일수록 끊임없이 논리로 설명하려 들지만 사실 사람을 설득하는 것은 논리가 아닌 벽에 부딪힘이고 사람을 깨우는 것은 충고가 아닌 고난입니다. 셋째, 자신감이 부족한 젊은이라면 이 말을 되새기세요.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평가는 일시적이지만 당신의 경험과 성과는 평생 남습니다. 대부분의 걱정과 두려움은 상상 속에서 비롯되며 실제로 행동해보면 생각보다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을 응원하고 함께 배우고 인생과 이상을 나누며 더 나아지기를 바라는 사람이 진정한 귀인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일부러 당신을 꾸짖는 사람은 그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행동이니 마음에 두지 마세요. 진정으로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다가오는 사람이 바로 진짜 귀인입니다. 네 번째는 여성이 인생에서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것은 돈을 버는 것도 외모를 가꾸는 것도 아니라는 점입니다. 중요한 것은 아무리 큰 역경이나 시련을 겪더라도 스스로 행복해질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 가정을 선택할 수 없고 결혼 생활도 때로는 운에 따라 좌우되지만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는 능력만큼은 자신을 더 나은 삶으로 이끌어줄 유일한 힘입니다. 부모의 사랑을 받고 배우자와 서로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불평하지 말고 그 소중함을 아껴야 합니다. 반대로 가족의 유대가 약하거나 인연이 좋지 않다면 스스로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인생은 이미 충분히 고단하기 때문에 굳이 스스로를 우울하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한 영화의 대사처럼 멀리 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수록 결국 당신이 진정으로 신경 쓰고 당신을 신경 써주는 사람은 몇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몇몇 사람이 당신의 전부입니다. 인생에서 몇몇 진심 어린 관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세상엔 새로운 것이 많지만 당신에게 안정감을 주는 것은 매우 적습니다. 이 광활한 지구에서 수많은 사람 중에서 우리가 서로 만나고 알아가며 함께 살아가는 것은 운명이자 어쩌면 기적의 하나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소중함을 정말로 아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중요한 점은 타인을 도우려는 집착을 내려놓고 타인의 운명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마을의 어르신들이 구십 세까지 장수한 가장 큰 이유는 남의 일에 간섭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흙탕물은 흙탕물대로 잘 있는 걸 억지로 깨끗하게 만들려 하거나 편하게 누워있는 사람을 억지로 일으키려 하거나 썩은 나무를 굳이 조각하려 하지 말라는 말처럼 타인을 고치려는 욕구를 절제하고 다른 사람의 삶에 쉽게 개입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회는 하나의 게임과 같고 그 안에는 각기 다른 사람들을 걸러내는 여러 단계와 규칙이 있습니다. 성인이 된다는 것은 이 필터를 통과하는 과정입니다. 당신이 얼마나 많은 돈을 벌 수 있을지는 시간이 아닌 사회에서 타인에 의해 선택된 결과입니다. 그래서 결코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숙한 사람의 특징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는가? 라는 원망을 이 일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는가? 로 바꾸는 것에 있습니다. 다른 관점에서 세상을 보면 모든 것이 가장 좋은 방식으로 짜여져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 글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